반갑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저는 순수 염색교육 스마트 칼라링의 박태영 강사입니다. 여러분들 3강까지 열심히 듣고 계시죠? 네, 오늘은 여러분 제가 재밌는 4강을 준비했습니다. 아마 이 4강을 들으시면 여러분들이 염색에 대해서 또 염모제에 대해서 그 다음에 산화제를 활용하는 방법에 대해서 그리고 염모제를 적절하게 믹싱하는 비율에 대해서 아마 정확하게 알게 되실 건데요. 제가 볼 때 굉장히 중요한 내용입니다. 어떤 내용이냐면 염모제가 여러분들 어떻게 혼합하는 게 좋은지, 그 다음에 어떤 비율로 혼합을 하는 게 좋은지, 그리고 산화제는 어떻게 활용하면 좋은지, 그리고 여러분들 우리 인체 두상에서 두피에서 칼라가 나오는 그런 그 속도, 빨리 나오는 것도 있고 늦게 나오는 것도 있고 그렇잖아요. 그런 것들을 어떻게 조절하면 좋은지 등등 굉장히 유용한 제가 내용에 대해서 준비를 4강에는 한번 해봤거든요. 그리고 또 하나는 염모제의 종류. 그러니까 염색약이 여러분들 흔히 얘기하는 알칼리 염모제가 하나만 존재하는 건 아니죠. 산성 칼라도 존재하고 중성 칼라도 존재하고 그 다음에 알칼리 염모제도 존재하는데 어떻게 다른지도 한번 공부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여러분 4강 제가 안내해드리고 본격적으로 강의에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4강은 여러분 제가 제목을 염모제의 활용에 대한 내용들로 한번 잡아봤어요. 그래서 첫 번째는 염모제의 종류하고 그리고 특징, 그리고 부위별로 두피별로 어떻게 염색이 영향을 미치는지, 그러니까 빨리 나오는 곳은 어디고 늦게 나오는 곳은 어딘지 그런 거에 대한 얘기를 좀 나눠볼 거고요. 그리고 세 번째는 여러분 산화제의 활용 비용에 대해서 활용 비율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염모제 1제와 2제를 어떻게 믹싱해서 사용을 하는 것이 염색을 할 때 효과적인지 이런 기술적인 요인에 대해서도 짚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여러분 첫 번째로요, 염모제의 종류하고 특징을 한번 짚어볼 텐데 아마 여러분들 화면으로도 아마 보실 수가 있을 건데요. 염모제의 종류는 여러분 세 가지로 크게 구분할 수가 있겠습니다. 첫 번째는 알칼리성을 띠고 있는 우리가 흔히 사용하는 그 헤어샵에서 사용하는 영구 염모제, 그죠? 1제하고 2제를 혼합하는. 그리고 두 번째는 산성 칼라입니다. pH가 보통 3에서 4 정도 되는 왁싱이나 매니큐어나 예전에는 코팅이라고 불렀죠. 그런 그 산성 칼라를 두 번째 제가 칼라로 구분을 해놨고요. 그 다음에 세 번째, 요즘은 여러분들 많이 사용하지는 않지만 일시적 염모제. 그러니까 일시적 염모제는 뭐냐면 여러분들 그 요즘도 뭐 대학가 축제라든지 그다음에 방송국에서는 많이 사용을 하는데요. 칼라 스프레이, 그죠? 그 다음에 칼라 무스, 순간적으로 색이 나오고 그 다음에 머리를 한번 감으면은 지워주는 거를 바로 일시적 염모제 그리고 중성 염모제라고 얘기합니다. 아마 영상을 보고 계시는 분들이 아마 우리 여성분들이 상당히 많으실 텐데요. 우리 여성 헤어 디자이너분, 여성 원장님들은 아마 눈에 마스카라도 여러분들 많이 하시잖아요. 그렇죠? 마스카라도 일시적 염모제에 속한다는 거 여러분들 참고로 알아두시면 좋겠습니다. 자, 그러면 어떤 특징을 가지고 있는지 제가 잠시 구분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알칼리 염모제 같은 경우는 여러분 지속력이 굉장히 좋아요. 그죠? 그러나 1제하고 2제를 혼합을 할 때 두피에 도포를 하면은 따갑거나 가려움을 느끼는 분들도 있어요. 하지만 그 자체로도 굉장히 다양한 색상을 낼 수 있다는 특징이 있죠. 흰머리도 염색이 가능하고 그 다음에 멋내기 염색도 가능하고요. 그래서 보편적으로 우리가 헤어샵에서 많이 하는 알칼리 염모제를 얘기할 수가 있는데요. 바로 그것이 영구 염모제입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 매니큐어, 왁싱, 그 다음에 코팅과 같은 이런 염모제를 산성 칼라라고 하는데, 산성 칼라에 대해서는 제가 여러분들 약간 설명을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pH가 3에서 4 정도 되는 이 산성 칼라는 바로 우리 모발의 큐티클, 모발의 겉 표면에서 작용을 하는 거예요. 자, 한번 볼까요? 이런 내용이죠. 자, 제가 여러분들 모발을 한 가닥 한번 그려보면요. 이렇게 제가 지금 그리고 있는 부분은 바로 큐티클이라고 하는 모발의 겉표면, 모표피죠. 그리고 대부분을 차지하고 있는 이 부분이 그렇습니다. 모피질이라고 하는 바로 cortex예요. 자, 그러나 여기에 여러분들 재밌는 게 하나 있습니다. 자, 영구 염모제, 알칼리 염모제는 여러분 1제하고 2제를 도포해서 모발의 겉표면에 약을 도포를 하면은 어디로 침투하죠? 그렇죠. 모발 안으로 침투합니다. 이렇게. 이쪽에서도 침투하겠죠. 자, 침투하고 나서 자기들끼리 염료들이 뭉쳐요. 예, 자기들끼리 염료들이 뭉친다는 얘기가 무슨 얘기냐면 이렇게 들어간 염료들이 커지고 뭉쳐서 흔히 얘기하는 여러분 중합이라는 게 됩니다. 중합은 무엇이죠, 여러분들? 자기들끼리 뭉치고 합쳐져서 무거워진 거를 얘기하는데, 더 정확하게 얘기하면 여러분들 염색을 할 때는 보통 액체화돼서 염료들이 들어간다고 얘기를 하거든요. 근데 이제 시간이 지나면서 한 12시간 그리고 하루 정도 지나면서 고체화되고, 그러니까 단단해지고 불용성화, 이제 다른 쪽에는 사용할 수 없게 온전히 고정이 되는 거를 바로 우리가 염색이 완료됐다고 얘기를 해요. 근데 지금 제가 드리고 싶은 말씀은, 제가 방금 이 침투한 이 염료들에 의해서 자기들이 뭉치고 커져서 일어나는 이 염색을 무슨 염색? 우리가 흔히 많이 사용하는 알칼리 염. 그런데 이 30%에 해당되는 이 머리 전체, 얼굴을 포함한 머리 전체에서도 머리카락이 나 있는 부분은 여러분 어디죠? 그렇죠? 이마 위에서 뒤에 후두부잖아요. 근데 여러분 이 좁은 부분에서 세상에, 이마 부분에서 이 후두부의 이 좁은 부분에서 세상에 염색이 잘 나오는 곳이 있고 안 나오는 곳이 있어요. 그러니까 엄청나게 여러분 큰 부분도 아니잖아요. 이 작은 부분에서. 자, 멋내기 염색을 한다 그러면 여러분들 우리는 어디가 빨리 나오기 때문에 어느 부분을 떼고 하죠. 그렇죠. 두피 부분을 떼고 1 내지 1.5cm 떼고 나머지를 연결할 거예요. 자, 이렇게죠.
자, 멋내기 염색을 한다. 그러면은 만약에 뭐 버진 헤어라고 할게, 전체 도포한다고 할 때 뿌리 쪽을 몇 센치? 1cm에서 1.5cm 정도를 떼고 그 다음에 먼저 여기를 도포하죠. 1번. 그리고 한 15분에서 20분 정도 지나서 칼라가 한 7, 80% 되면은 바로 뿌리 쪽을 연결하고, 두피 쪽 같은 경우는 여러분 빨리 나오기 때문에 빠르면은 뭐 5분에서 10분, 약간 천천히 나오는 머리도 10분에서 15분 정도면 거의 염색이 끝나게 되는 거예요. 여기서 중요한 포인트는 우리가 두피를 먼저 바르지 않는다. 무슨 염색을 할 때? 멋내기 염색을 할 때. 이 두 번째 포인트. 우리가 멋내기 염색을 할 때 위에 top 부분을 먼저 도포하는 경우는 그쵸, 없죠. 어디를 먼저 도포하죠? 그죠? 늦게 나오는 nape 부분을 먼저 도포하고 그 다음에 섹션을 나눠서 올라와서 앞부분은 맨 나중에 하죠. 그러니까 두피를 뗄 뿐더러 그 다음에 바르는 순서도 후두부에서부터 도포하는 게 멋내기 염색의 일반적이에요. 그러니까 이 작은 부위에서 색이 나오는 속도가 다르다는 건 굉장히 신기한데, 여러분 더 신기한 게 있습니다. 여러분들 지금 거울을 한번 보시고 여러분들의 헤어라인을 한번 보시겠어요? 헤어라인. 여러분들 헤어라인을 보시면 이 좁은 헤어라인에서 세상에 염색이 잘 나오는 부분이 있고 안 나오는 부분이 있어요. 어디가 잘 나오던가요? 그죠? 태양열이라고 하는 관자놀이 포인트 약간 위쪽에 얇은 모발은 염색이 굉장히 빨리 나오는 편이에요. 그리고 잘 안 나오는 포인트가 두 군데 있어요. 어딘가요? 그죠? 센터와 그리고 구렛나루. 이쪽은 칼라가 또 잘 안 나와요. 근데 여러분들 우리가 가지고 있는 이 헤어라인이라는 부위가 엄청나게 큰 것도 아니잖아요. 그러면 두상이 엄청 커지겠죠? 근데 이 작은 헤어라인에서도 세상에 칼라가 빨리 나오고 늦게 나오는 곳이 있는데, 우리는 과연 이런 그 칼라가 잘 나오고 안 나오는 이 속도에 맞춰서 약액을 도포하는 양을 조절하느냐, 섬세하게 염색을 하느냐, 그거는 좀 한 가지 생각해 봐야 될 문제인 것 같아요. 그래서 나중에 여러분들 기술편으로 넘어가면은 제가 도포하는 방법부터 차근차근 전해드릴 건데, 여러분들한테 꼭 드리고 싶은 팁, 염색을 도포하는 것도 매우 중요하다는 걸 꼭 알아주시고요. 자, 그러면 부위별로 우리가 염색이 잘 나오는 거, 첫 번째는 새치 염색인데, 주로 여러분들 그 샵에서 까맣게만 하고 그 다음에 자주 염색을 하시는 분들 있죠. 네, 거의 샵에 몇 분들은 있으실 거예요. 까맣게만 하고 자주 하고 염색이 새치 커버가 잘 되는 분들 있나요? 네, 있으실 거예요. 그분들은 3%입니다. 앞으로. 다시 한번, 밝게 하는데 3%가 아니고 어둡게만 하고 자주 하고 그리고 염색을 잘 먹는 사람, 새치 커버가 잘 되는 분들이라면 앞으로 여러분 3% 톤 다운.
모발이 여러분들 많이 손상이 돼 있고 그 다음에 밝아요. 그런 경우에는 여러분 조금 귀찮을 수는 있어요. 신생모는 당연히 건강한 모발이니까 6% 산화제를 써야 되지만 기염모 쪽으로는 여러분 산화제를 낮춰주셔야 돼요. 어떻게? 3%나 4.5%. 4.5%는 여러분 그 산화제를 가지고 계신 분들도 있지만 없으신 분들은 3% 산화제와 그 다음에 6% 산화제를 1대1로 혼합하시면 되세요. 그리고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2%, 2.4%나 2.8% 산화제를 쓰시더라도 3%라고 생각하시고 1대1로 혼합하셔서 4.5% 산화제 대용으로 쓰시면 됩니다. 어떻게 할 때? 손상이 많이 된 모발, 그 다음에 밝은 모발에 톤을 다운할 때. 그리고 여러분 9% 산화제로 넘어갈게요. 9% 산화제는 여러분들 오늘부로 저랑 같이 정하겠습니다. 밝게 할 때만 쓰는 거는 너무나 잘 아시죠? 9% 산화제를 여러분 어둡게 할 때 쓰지는 않아요. 만약에 새치 염색할 때 여러분들 9% 산화제를 쓴다면 큰일 날 수가 있겠죠? 어떤 일이죠? 두피가 너무 따가우실 수가 있을 거예요. 그리고 두 번째는 건강모. 건강모에만 9% 산화제는 사용. 자, 이제 마지막인 염모제의 믹싱 비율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가 염모제의 믹싱 비율로 넘어가는 동안에 다시 한번 칠판을 좀 정리할 텐데요. 자, 염모제는 여러분들 1제하고 2제를 혼합을 하잖아요. 1제하고 여러분들 2제를 혼합을 할 때 어떤 비율로 혼합을 하는 것이 좋고 그 혼합하는 거의 비밀은 무엇인지에 대해서 지금부터 제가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보통 일반적으로 염모제는 이렇게 정해져 있어요. 1번부터 10번까지, 1번부터 10레벨까지의 염모제는 보통 염색약의 1제와 2제를 1대1로 비율로 혼합하는 회사가 있고요. 그 다음에 산화제의 비율을 1대 1.5로, 산화제의 비율이 여러분들 약간 늘어났네요. 1.5로 혼합하는 곳이 있습니다. 여기는 이거는 여러분들 제가 이제 그 화장품 회사에서 근무할 때도 알았지만 1제와 2제에 넣어주는 기본적인 성분은 비슷하지만 각 회사마다 컨셉을 잡고 있거나 또는 모발에 좋은 유효 성분, 그 다음에 트리트먼트라든지 이런 각 회사마다 자기 회사마다의 특징을 주기 위해서 넣는 몇 가지 성분들이 좀 차이가 있는데요. 그 성분들에 의해서 1제와 2제를 혼합할 때 점도가 약간 달라질 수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느끼시지 않나요? 어떤 염모제 그 산화제와 그 다음에 어떤 염모제 1제를 다른 회사 거를 사용을 해버리면 점도가 깨지거나 아니면 색깔이 내가 원하는 만큼 안 나오거나 그런 경우가 간혹 생기잖아요. 그게 왜 그러냐면 각 회사마다 염색약 1제와 2제의 궁합을 잘 맞춰놨어요.
그래서 이 궁합이 틀어지면 어떻게 되는 거죠? 색이 잘 안 나올 수도 있고, 아니면 점도가 매우 묽어지거나 매우 대지거나 이럴 수 있어서 가능하면 여러분들 같은 회사의 산화제를 사용하길 권하고요. 두 번째는 산화제의 비율은 그 회사마다 비율이 있기 때문에 이 그 비율은 확인하시고 여러분들이 그 비율에 맞춰서 시술하시면 되지만, 일반적으로는 10레벨까지는 1대1이나 1대 1.5로 시술하더라. 그리고 11레벨 이상은 보통 1대 2로 사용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자, 11레벨부터 그다음에 요즘 한 14레벨까지 있죠. 이런 경우에는 보통 1대 2가 많아요. 물론 뭐 1대 3으로 사용하는 회사도 10레벨 이하의 산화제를 적게 넣고 염색을 하는 경우에는 바로 이런 효과, 부드러운 산화력, 그리고 새치 염색과 멋내기 염색에 사용할 수 있다. 그리고 아무래도 모발 손상이 적겠죠. 무엇이 적게 들어갔으니까? 과수가 적으니까. 그 다음에 두피 자극도 적을 거예요. 무엇이 적어서? 과수의 함량이 적기 때문에. 하지만 여러분 밝은색 염색해 보신 분들 많으시죠? 이 영상을 보시는 우리 원장님들, 선생님들도 바로 11레벨 이상으로 염색을 할 때 여러분 모발 손상이나 두피 자극이 어떻던가요? 그죠? 아무래도 세죠. 무엇이 많이 들어가서? 그죠? 레벨도 높아졌지만 산화제도 많이 들어갔기 때문이라서 그런데, 자, 강한 산화력, 그 다음에 다소 많은 모발 손상, 그리고 조금 더 많은 두피 자극. 대신 장점은 뭐가 있나요? 멋내기를 고명도로 표현할 수 있다는 아주 큰 장점을 가지고 있죠. 자, 여러분들 오늘 제가 준비한 4강 내용은 여기까지인데요. 제가 총정리 한번 하고 오늘 내용도 인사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은 여러분 염모제를 어떻게 활용할까에 대해서 공부했어요. 그 첫 번째는 뭔가요? 염모제의 종류하고 특징. 자, 염모제의 종류는 영구 염모제, 그 다음에 반영구 염모제, 그 다음에 일시적 염모제로 나눈다는 거. 우리는 주로 영구 염모제인 알칼리형 염모제, 산화형 염모제를 사용한다는 거. 그리고 반영구 염모제는 여러분 뭐였어요? 그죠? 산성 칼라, 그리고 매니큐어, 코팅을 얘기한다는 거. 일시적 염모제는 샴푸를 한 번 하면은 지워지는 염모제를 얘기한다는 거. 그리고 두 번째는 부위별로, 우리 인체는 굉장히 민감해서 이 작은 두상 중에서 두피에서도 염색이 잘 나오는 것과 안 나오는 곳이 있다라는 거. 앞으로는 잘 나오는 곳에는 적게, 안 나오는 곳에는 약간 두텁게 바르더라도 우리가 조금 더 섬세하고 남과 다른 염색을 해보자는 얘기를 했고요. 그 다음에 세 번째는 여러분 산화제를 잘 활용하면 건강한 염색을 할 수 있다. 3% 산화제는 그죠? 어둡게만 하고 자주 하고 잘 되는 분. 그리고 톤을 다운할 때, 손상이 많을 때, 바탕이 밝을 때는 3% 산화제 또는 4.5% 산화제. 9% 산화제는 tone up을 할 때만 사용한다는 거, 밝게 할 때만. 그리고 오늘부로 정했죠. 두피 쪽에는 9% 산화제를 사용하지 않기. 그리고 오직 건강한 모발에만 사용하기. 이렇게 정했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그러면은 이 염모제 일제와 산화제의 비율은 어느 정도가 적합한가? 보통의 회사에서, 이거는 뭐 제품 회사마다 여러분 규칙이 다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먼저 확인만 하시면 되세요.
자, 10레벨까지는 보통 일제와 산화제의 비율을 1대1이나 1대 1.5, 그리고 보통 11레벨 이상은 1대2, 산화제가 2배 들어가더라. 여기까지 여러분들 기억해 주시고요. 산화제를 적게 넣고 그 다음에 많이 넣는 이유, 그 다음에 그 경우의 수는 제가 설명을 드렸고요. 여러분들이 산화제만 잘 활용해도 건강한 염색, 그리고 품격 있는 염색을 할 수 있다는 걸 여러분들 꼭 기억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자, 여러분 오늘 제가 준비한 4강의 내용은 여기까지고요. 저는 또 이어서 5강으로 여러분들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열심히 들어주시고요. 그 다음에 여러분들의 호응 덕분에 제가 힘을 얻어서 열심히 녹화를 하고 있거든요. 또 5강으로 여러분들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리고요. 다섯 번째 수업에서 뵙겠습니다. 고맙습니다.